오늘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을 본문으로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쳐다보시고요. 쳐다보시면서 진지하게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를 아십니까? 질문이 조금 이상하죠. 도를 아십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아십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큰 능력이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큰 지혜와 지식은 또 무엇일까요? 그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생명을 살리는 것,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것일 겁니다. 생명을 살리고 더 풍요롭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능력이고 지혜고 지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큰 능력이라도 생명을 살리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슨 대단한 능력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고상한 또 수준이 높은 학문이라고 하더라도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풍요롭게 하지 못한다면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한 학문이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온 천하를 다 얻는다고 해도 생명을 얻지 못한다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수백억, 수천억이 있어도 지상 최고의 권세를 얻어도 생명을 잃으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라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돈도 지식도 권세도 과학도 문화나 스포츠나 예술이나 모든 것들이 다 생명의 풍성함을 위한 것들인데 진정한 의미에서의 그 생명을 살리지도 못하고 풍성함을 주지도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게 과연 무슨 그렇게 큰 의미가 있겠냐라는 것이죠. 진정한 의미의 지식과 능력과 은혜는 바로 생명을 살리고 풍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명을 살리는 지혜와 능력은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생명을 풍요롭게 하는 지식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두말할 필요 없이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죄와 사망과 마귀와 지옥의 그 모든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을 살리고 풍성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살리겠습니까? 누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정치, 그것을 할 수 없겠죠. 스포츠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술도 불가능하죠. 우주까지 간다고 하는 그 과학 문명도 못합니다. 오직 생명의 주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 사실을 알고 믿는 사람이요, 예수님만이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일 겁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똑똑하다고 해도, 아무리 잘난다고 해도 사실은 세상에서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모르는 거 하나 없다고 하더라도 이 생명의 도를 모른다면 그야말로 말 그대로 헛똑똑이밖에 될 수 없다라는 거죠. 한번 따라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이다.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까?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큰 능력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다. 믿으십니까? 사실입니다. 생명을 영원히 살리고 그 생명을 영원히 풍성하게 하는 지식과 그 믿음을 가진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요, 가장 똑똑한 사람이요, 가장 능력 있는 사람임을 믿습니다. 모든 죄와 무지와 어둠과 사망과 지옥과 마귀의 권세를 이긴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소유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니 똑똑하고 능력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안디옥의 성도 여러분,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 최고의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그 지혜로운 사람에 걸맞는 자부심과 삶의 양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지식인이고 최고의 지혜자로서 거기에 걸맞게 그 가장 고상한 지식을 바탕으로 거룩함과 의와 진리로 주님과 같이 가는 동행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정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은총과 그 능력과 그 생명의 기쁨을 풍성히 누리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최고의 능력이고 최고의 지혜고 최고의 지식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생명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 대한 지식이 최고의 지혜며 능력인 첫 번째 이유는 그 지식 안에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사함의 은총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주님의 십자가만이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그 주님의 대속함 없이는 그 어느 누구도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면 천국의 은총을 누리지 못하겠죠. 십자가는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만든 형벌 가운데 가장 참혹하고 끔찍하고 처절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한테나 십자가형을 내리진 않고요. 당시에 최고의 죄를 지은, 최악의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의 형벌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형 언도를 받은 죄수들은 그냥 단순하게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먼저 정말 죽기 전까지 채찍질을 받고 온갖 고문들을 다 받게 되죠. 그리고는 완전히 벌거벗긴 채로 십자가에 매답니다. 우리가 뭐 영화나 영상을 보면은 뭔가 이제 속옷 같은 게 입고 있지만은 그건 이제 영화니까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사실은 아무것도 입히지 않습니다. 완전히 벌거벗긴 상태에서 온몸에 그 채찍질을 맞은 그 피가 철철 흐르는 상태에서 십자가에 매답니다. 죽을 때까지 그 십자가에 매달아 놓죠. 그래서 좀 생명이 좀 긴 사람들, 좀 이 생명이 질긴 사람들은 기록에 보면은 한 열흘 정도, 열흘까지 그 십자가에 매달린 채 그렇게 고통을 당한 기록도 있다라고 하죠. 살이 찢어지고 뼈가 부서지고 때로는 뭐 독수리나 어떤 이런 날짐승들이 날아와서 그 매달린 죄수들의 몸을 산채로 뜯어먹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끔찍하고 처절한 고통이 그 십자가 위에서 벌어지는 것이죠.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요, 바로 이 참혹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참혹하고 끔찍한 형벌을 당하신 거죠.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이요, 이사야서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6절 말씀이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죄요.
아니요, 좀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를 위해서 죄 없고 흠없으신 예수님께서 그 끔찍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당해야 할 그 끔찍한 죄의 대가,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처참한 지옥의 고통을 예수님께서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모든 죄가 도말됐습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겪어야 할 그 참혹한 고통에서 해방되었고 우리는 참된 자유와 평화와 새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방법밖에는 도무지 다른 방법이 없었던 거죠. 여러분 혹시 다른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 있으면 한번 저한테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다른 대안이 있으면 한번 저에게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돈으로도 안 되죠. 지식으로도 안 됩니다. 과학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어떤 그 고상한 철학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천년만년 돌을 닦아도 불가능한 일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달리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의 죄와 또 대신해서 받으신 그 멸시와 천대와 수치의 십자가였습니다. 처절하고 끔찍한 그 참혹한 고통과 절망과 죽음의 십자가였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이 처절하고 끔찍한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의 은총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새로운 생명이 찾아옵니다. 은혜의 날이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죄에서 은혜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죄수에서 자녀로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고 생명이며 소망이며 가장 큰 힘이며 지혜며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요, 특별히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를 마음속 깊이 되새기면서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날 위해서 참혹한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온전히 모셔드리고 이기적이고 편협하고 자기중심적이고 죄와 무지와 어둠 속에 빠져있는 내 자신의 그 못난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의 새 생명의 은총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에 대한 지식이 최고의 지혜며 능력인 두 번째 이유는 주님의 십자가만이 생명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만이 인류에게 생명을 주는 유일한 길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없이는 죄사함이 없고 죄사함이 없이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 없고 흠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도말되었습니다. 우리의 죄가 도말됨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새 생명의 은총을 덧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죄된 인생을 살리는 유일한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에베소서 2장 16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죄로 말미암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의 인생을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인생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대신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의 인생을 화목한 관계로 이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죄의 장벽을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깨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죄와 사망과 지옥의 권세를 깨뜨려 버린 유일하고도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가장 강력한 지혜로운 힘이 뭡니까? 생명을 살리는 힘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큰 능력이고 힘이고 가장 큰 지혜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을 죽이는 것은요, 어쩌면 굉장히 쉬운 일입니다. 총알 하나면은 사람을 죽일 수 있죠. 몽둥이 하나로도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바늘 하나로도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폭탄을 터뜨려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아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 도처에서는 지진이나 해일이나 테러와 화재나 여러 가지 어떤 전쟁, 기아로 말미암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죠. 당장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또 이번에 최근에 일어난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일어난 지진만 봐도 우리가 너무나 쉽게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반대로 생명을 살리는 일은 어떻습니까? 살리는 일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일은 고사하고 생명체에 생긴 조그만 상처 하나도 제대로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몸에 조그마한 상처를 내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뭐 칼 같은 거 하나 갖고 와서 그냥 탁 긋기만 해도 상처가 나죠. 근데 그 상처를 치료하는 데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상처를 내는 데는 1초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치료하고 아물게 하는 데는 며칠이 또는 몇 주가 걸릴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손가락 하나가 절단되기는 쉽습니다. 근데 그것을 원상복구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죽은 생명을 살린다라는 것은 아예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 여러분, 과연 무엇이 가장 큰 능력이겠습니까?
폭탄을 수없이 개발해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위협하고 여차하면 이것을 터뜨려서 생명을 죽이는 것이 힘이고 능력이겠습니까? 엄청난 군대를 훈련시켜서 최첨단 무기를 무장하고 경제력을 쌓고 돈을 벌고 엄청난 기술력을 축적하는 것이 능력이고 힘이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지식과 지혜와 기술을 쌓는 것이 능력이고 힘이겠습니까? 물론 그것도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생명의 풍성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과학의 힘으로 우리가 예전보다는 병을 더 잘 치료하게 되고 그래서 생명이 조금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죠. 또 윤리와 도덕과 종교와 철학도 어느 정도는 힘이 있습니다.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때로는 감동을 주기도 하고 어느 정도 선한 길로 이끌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런 것들을 무시하기보다는 그런 것들의 가치도 인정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질이나 과학이나 도덕이나 윤리나 사상이나 철학이나 하는 등의 세상적인 지혜와 힘에는 어떻습니까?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코 생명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생명의 가치를 좀 더 향상시키고 좀 더 풍요롭게 하고 좀 더 가치 있게 해줄 수는 있을지언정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을 건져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지옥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리는 능력입니다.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것으로도 할 수 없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누리게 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생명의 능력과 은총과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하는 힘이 있다라는 사실이요. 그러므로 여러분, 결코 세상에 다른 어떠한 것에 여러분들의 삶의 기초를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것도 주님보다 앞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우리의 생명을 영원히 살리고 풍요롭게 하는 주님께 우리의 삶의 근거를 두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두고 그 바탕 위에 다른 모든 삶을 영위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 안에 있는 그 힘과 은혜와 능력과 기쁨과 평안이 충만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안디옥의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에 대한 지식이 최고의 지혜고 능력인 세 번째 이유는 주님의 십자가만이 참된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가장 큰 지식이고 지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무엇이 참된 지혜고 지식입니까? 생명에 관한 지식이요. 생명을 풍요롭게 하는 지식입니다. 죽은 영혼을 살리는 지혜가 바로 진짜 지혜입니다. 온 천하를 얻어도 생명의 은총을 누리지 못하면요, 사실은 그 인생은 가장 불쌍한 인생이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안다고 하더라도 생명의 도를 정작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은 사실은 가장 무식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요, 십자가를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십자가를 무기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를 외면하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예수님을 정말 성대하게 환영을 했죠. 열렬히 맞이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아우성쳤습니다. 십자가가 무슨 능력이냐? 그렇게 무기력하게 붙잡혀서 어떻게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들어줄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 저주받은 십자가는 필요 없으니까 좀 뭔가 대단한 능력으로 로마 군대를 물리치고 로마를 물리치고 우리를 해방시켜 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먹을 거를 주고 입힐 것을 주고 실컷 먹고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살게 해달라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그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조롱합니까? 거기에서 내려와 봐라. 거기에서 뛰어내려서 너를 구원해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믿겠다라고 조롱했던 거죠. 그래서 요즘에도 이 생명의 도를 알지 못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십자가를 멸시합니다. 무시합니다. 그게 무슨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을 어떻게 풍요롭게 하겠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따위 거 필요 없으니까 돈이나 좀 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어떻습니까? 십자가가 미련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미련한 겁니다. 십자가가 무기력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지식과 재물과 권력과 인간의 이성이 무기력한 겁니다. 십자가가 헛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헛된 겁니다. 그것들은 결코 우리의 생명을 보장해 줄 수 없습니다. 돈이 우리의 생명 보장해 줍니까? 지식이 우리의 생명을 보장해 줍니까? 권력이 우리의 생명을 보장해 줍니까? 인간의 이성이 우리의 생명을 보장해 줍니까? 생명을 살릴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0절과 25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20절 말씀 먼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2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여러분, 지혜자가 어디 있습니까? 선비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보다 지혜롭습니까? 누가 하나님보다 강하겠습니까? 누가 하나님보다 똑똑하겠습니까? 누가 우주의 근원을 알고 누가 영원한 미래를 알겠습니까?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다고 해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 어리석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하나님의 약하심보다 약하다고 했습니다. 오직 참된 지혜자는 하나님뿐이십니다. 진짜 선비는 주님뿐이십니다. 참된 변론가는 주님뿐이십니다. 참으로 강한 자는 하나님뿐입니다. 참으로 참된 지식을 가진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인류 구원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만이 인류를 살리고 풍요롭게 하는 유일한 길인 것을 온전히 믿고 고백하며 선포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가 가장 지혜로운 것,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가 가장 능력이 있는 겁니다. 왜요? 가장 지혜롭고 가장 강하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일한 인류 구원의 방법이 바로 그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안디옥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누가 어떻게 세상 없는 말을 해도요, 십자가의 도가 지혜고 능력이고 복음이고 생명입니다. 십자가의 도 외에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생명을 얻는 지혜가 없습니다. 생명을 얻는 능력이 없습니다. 생명을 얻는 도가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의 십자가의 도만이 생명의 도요, 지혜의 도요, 능력의 도입니다. 특별히 이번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을 온전히 모셔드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 정말 큰 능력과 기쁨과 생명의 풍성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아무리 뛰어나다 한들, 세상의 힘이 아무리 강하다 한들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도보다 지혜롭겠습니까? 그 십자가의 능력보다 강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능력이고 참된 지혜며 참된 복음이고 생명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의 도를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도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다 하셨습니다. 생명을 얻는 지혜가 없으며 생명을 얻는 능력이 없으며 생명을 얻는 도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만이 우리의 생명의 도요, 지혜의 도요, 능력의 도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바라보며 믿고 고백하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는 우리 안디옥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참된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